카자흐스탄 고려인노인대학 모국 방문단 27명이 16일 경북도청을 방문해 청사를 견학하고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를 예방했습니다. 이번 방문단은 카자흐스탄 고려인 노인대학에서 지난 1년간 한국어를 배우고 한민족으로서의 정체성 확립과 모국 발전상을 견학하기 위해 11일부터 21일까지 11일간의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카자흐스탄 고려인 노인대학은 2012년부터 현재까지 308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대학은 조국을 떠나 낯선 땅에서 소수민족으로 살아온 고려인 어르신들에게 조국의 언어, 역사, 문화를 가르치며 모국에 대한 뿌리와 한민족 정체성을 함양시키고 있습니다. 소련 정부는 1937년 러시아 동아시아 지역에서 독립운동에 참여하는 한인들이 급격히 늘어나자 소수민족 분리 정책을 시행해 한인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당시 강제로 이주당한 한인 17만여 명 중 약 9만 명이 카자흐스탄에 정착했습니다. 현재 카자흐스탄에는 10만여 명의 고려인 동포가 거주하며 카자흐스탄 인구의 0.6%에 불과한 소수민족이지만 각종 정계와 학계 고위직에 진출하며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문단을 접견한 자리에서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경북에도 경주, 영천 등지에 5,800명의 고려인 동포가 마을을 형성해 거주하고 있다며 경상북도가 법무부와 협력해 추진하는 지역특화형 비자 사업이 잘 시행된다면 고려인 동포의 한국 체류와 정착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한민족 동포들을 다시 기억하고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가는 데 경북도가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영우 고려인 노인대학교장은 강제 이주의 아픈 기억을 가진 고려인 어르신들의 삶을 따뜻하게 위로해 주시고 크게 환영해 주신 경북도에 감사드린다며 어려운 시절을 딛고 카자흐스탄에 당당히 뿌리내린 고려인 동포들이 앞으로도 선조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잃지 않고 한민족의 끈을 이어갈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